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시편 120편에서 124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시편 120편의 말씀을 통하여 환난은 성도에게 부르짖음과 그에 대한 응답을 받게 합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시편 120편 1절 말씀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아멘. 시편 120편은 순례자들이 순례의 길을 떠나지 않을 수 없는 이유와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에서 겪는 아픔을 예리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 시인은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에는 두 가지 상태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시인이 환난 중에 있다는 사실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으로 환난이 떠나갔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이 두 가지 상태가 너무도 자연스럽게 하나의 문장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 연결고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라는 말씀입니다. 즉 환난 중에 있던 시인에게서 환난이 떠나가게 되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는 사실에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전체 가운데 절반가량을 작성한 저자로 알려진 다윗을 보십시오. 그의 주옥 같은 시편들 대부분은 그가 환난 가운데서 작성한 시입니다. 시편들 중에 다윗이 편안히 잠자리에 들 때 지었던 시, 배불리 먹고 편안할 때 지었던 시, 아무 어려운 일도 일어나지 않은 만사 형통의 때에 지었던 시라는 시의 표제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오히려 그가 촌각을 다투는 절박한 상황에 놓였을 때나 극심한 환난에 처했을 때 지어졌던 시들이 그의 시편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시들 대부분은 간절한 기도체로 되어 있고 응답에 대한 확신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아예 응답을 확신하여 감사시를 별도로 지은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볼 때 환난, 부르짖음, 응답이라는 본문의 내용은 왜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평안 가운데 두시기보다는 환난 가운데 두시는지, 또 위대한 신앙의 사람들은 왜 한결같이 고난을 복과 연결시켜 생각했는지를 확실히 알게 해줍니다. 즉 우리가 당하는 환난과 고통이 하나님께 온 마음과 정성 절실함으로 기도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거기에 더하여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니 하나님께서도 이러한 좋은 도구를 이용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를 평안함과 배부름 속에 두어 보십시오.
우리로 하나님의 축복과 응답을 얻게 하기보다는 죄를 짓는 기회로 작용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이는 다윗에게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즉 그는 부하 장수들이 전쟁터에 다 나가고 예루살렘에 남아 편안히 거하게 되었을 때 밧세바와 간음하는 죄를 짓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맥락에서 시편 119편 시인은 게으름과 나태함에 빠질 정도로 형통한 삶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고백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과 고통의 의미를 잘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이 닥쳐왔다고 해서 상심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기를 바랍니다. 부르짖음으로 그 환난을 응답의 기회로 사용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시편 118편 5절 말씀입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광활한 곳에 세우셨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환난은 성도에게 부르짖음과 그에 대한 응답을 받게 함을 고백합니다. 환난을 만났을 때 좌절하고 낙심하는 자가 아니라 불평하고 원망하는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며 부르짖음으로 응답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성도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